전 시즌 패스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시즌 패스에서 추가로 얻어가지고 재화 사용해서 spec up 할 거리가 많아서 시즌 미션 여기에 중요한 게 꽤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특권까지만 해도 되지만 거기서 추가한다면 시즌 미션 정도? 그리고 spec up을 위해서 확실한 과금을 하고 싶으시면 무조건 소환권 선택상자 들은 걸 구매해서 팬텀 웨폰 확정으로 가는 거 하나는 얻는다. 약간 이런 마인드로 접근하시는 거 추천. 레벨 차이 어느 정도. 그러니까 그게 렙차가 꽤 큰가 봐요. 우리 처음에도 많이 느끼지 않았어요? 저도 많이 느꼈는데. 투력보다 렙 보정이 꽤 크다는 생각이 자꾸 들긴 하더라고. 그래서 그때부터 아, 이거는 레벨업에만 목숨 걸어도 절반 이상은 가겠구나. <laughs> 점점 더 했던 것 같아요. 물론 이제 내실은 내실대로 더 또 다르게 중요한데 내실을 쌓는 것도 결국에 목표는 빠른 레벨업을 위해서 내실을 쌓아야 그 투력을 받고 그 투력에 맞는 leveling이 함께 이루어져야 선순환이 되나 봐요. 그러니까 그 어느 한시도 소홀히 할 수 없는 거지. 가만히 있는 거 있을 수 없어. 부캐릭 가는 거 있을 수 없는 것 같아. <laughs> 뭔가 꽤 중요한 것 같아. 아키텍트에서의 우선순위를 따지면 레벨이 제일 우선인 것 같아요. 원래는 투력을 대기 투력처럼 얹혀서 가져가면서 그 투력을 받치기 위해서 레벨업을 한다고도 할 수 있는데 되게 묘한 차이로 레벨이 더 우위에 있고 레벨업을 위한 스펙을 쌓아서 레벨업 속도를 올려주는 그런 방식이지 않나 싶어요. 그리고 레벨업하고 바로 내가 직전에 하던 사냥터랑 비교하면 차이 너무 많이 나고 그런 것도 체감이 되는 거 보면, 그리고 보스를 우리가 여기까지 마지막 회까지 오는 동안에 레벨업이 하나 올라가서 부딪힌 거랑 아닌 거랑은 차이가 확 났기도 했고. 맞아, 관통 2. 이거 그때 먹이님이 말씀해주신 정보를 토대로 이걸 들어보세요. 봐봐라. 내가 20개까지 딱 하고서 여기가 관통 2인 거야. 관통 뭐지? 했는데 이제 정보를 주시는 분이 관통 2면 레벨업 한 거랑 마찬가지예요. <laughs> 라고 했는데 그 관통의 성능이란 공격력 75, 치명타 50 수준. 이렇다는 거는 이걸 여기서 여기까지 안 넘어올 수 없는 거죠. 웨폰으로만 챙겼어요. 과금 했다고 했던 거에 80%가 다 웨폰에 하고 코스튬은 몇 개 있지? 이만큼? 마물 치명타 참냐고요? 참을 수밖에 없었어. <laughs> 왜냐하면 그러고 나서 살 게 없었어. 소환권으로만 이루어진 그게 없었고, 그러면 주간 사야 되는데 제가 볼 때는 12월로 넘어가는 월간을 사는 게 맞다고 생각했고, 중간중간에 이벤트 패키지가 만약에 뜨면 그걸 봐야 한다고 판단을 했던 거지. 튼튼 수염은 안 사도 될 것 같았어.
이렇게 끊어주는 이유가 저걸 제가 사잖아요? 그럼 나는 그냥 나오는 매 주 패키지마다 다 산다는 맥락으로 가는 건데 그건 아니거든. 나만의 기준이 있는 거예요. 저 그것도 아직 안 샀어. 천둥갈기인가 뭔가. 그런 거 있잖아. 내가 추구하는 나만의 성취감이 물론 모든 걸 다 과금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스펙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게 계산했을 때 효율이 더 좋다고 하더라도 내 시간을 온전히 들인 만큼으로 내가 얻어지는 성취감도 같이 가져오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다 사긴 싫어. 그냥 다 사는 건 의미 없어. 그건 제 기준. 나한테는 그렇기 때문에 이왕 사도 골라서 사고 요 정도는 내가 베이스를 깔아주고 온전히 그 베이스를 내가 직접적으로 체감하면서 성장시키는 재미도 또 다르게 난 느끼고 싶고 시간에서 오는 성장도 반드시 있는데 그것도 충분히 여유롭게 즐기면서 가고 싶은 마음이 크니까. 아무튼 그래서 웨폰 쪽에 중요한 옵션이 있다고 하셔가지고 그쪽으로 되게 많이 생겼고, 다른 분들은 자기의 기준이 있잖아요. 기준이 아예 없으면 그게 좀 아쉬운 거지 기준이 있으면 그 기준에 잘 맞춰서 다른 방향성을 잡아가시면 되니까 여러분들도 각자 기준이 있으셔서 과금을 어느 정도 하고 어떤 걸 사고 이런 게 있으실 테지만 그래서 이제 때로는 그럴 수 있지. 왜 저걸 안 산다고? <laughs> 이건 사고 저건 안 사? 왜 저래? 이럴 수 있어. 괜찮아요. 나도 그냥 반대로 그렇게 생각하면 되니까. 저는 조금 조금씩 여기 다 채워질 때까지는 무조건 여기로 갈 거야. 끝까지. 코스튬 합계 있는 거 맞춰가지고 그것도 이제 할 타이밍이 있긴 있을 텐데 우선순위가 쟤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다시 코스튬 밀어주기 할 때 그때 해야 되겠더라고요. 이제 밀어줄 거 있을 때는 좀 확실하게 한쪽 방향으로 spec up 잘 맞추다가 안 그러면 어차피 스킬도 계속 돌려야 되고 또 타래를 다시 돌려야 되는 시점이 오긴 올 텐데 지금 계속 왔다 갔다 거리면 애매할 것 같아요. 이 아키텍트가 초반부터 좀 그랬던 것 같아요. 한 방향으로 밀어주고 여기서 정리가 되면 그 다음에 다른 거 한쪽으로 또 쭉 밀어주고 약간 이런 식으로. 어차피 완전히 다 골고루 다 할 수가 없으니까 아 62의 타래가 있어서 다 그것도 괜찮네. 그러네. 그런 시점도 좀 더 효율 챙긴다고 하면 그러네요. 한참 뒤긴 하겠네. 어차피 이쪽에 쓰는 것보다. 렙업했다! 아 1220 투력 올라가는구나. 렙업했습니다. 여러분 축하 부탁드려요. 축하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그래도 60이 어떻게 어떻게 또 달성이 되네요. 오래 걸리지 않을까 했는데 거신병 굉장히 강해 보이지만 내가 더 센데? 가볍게 터치. 오, 된 거는가? 된 거냐? 승급! 헉! 뭐야, 11,750 투력이나 올라가요? 30만이 그냥 되네? 뭐야, 이렇게 높게 올라가는 줄은 몰랐네. 웨폰 장판 하나로 밀고 들어온 제6사제 고생했다.